9월 3일 그 수요일은 그 을해일 푸른 그 복돼지 날이 전개가 됩니다. 이 푸른 복돼지가 또 요일에서 그 무료요일, 그 수요일과 만났습니다. 이때 그 을이라고 하는 이 푸른 오행 그 목기운은 그 돈복의 성장을 의미합니다. 또 지지의 그 해는 돼지면서 또 물기운을 상징을 합니다. 이렇게 그 푸른 그 복돼지가 그 물을 만난 이런 형국은 재물운의 그 유입이 본격적으로 또 살아나는 날로 또 간주를 합니다. 을목은 그 부드럽고 또 살아있는 그 성장의 그 기운이라면 또 이 해수라고 하는 이 물의 기운은 깊고 또 넓은 그 재물의 바다를 의미합니다. 이런 그 둘의 그 결합이 바로 돈복의 뿌리를 튼튼하게 만들어주고 재물이 그 끊임없이 그 유입되는 그런 풍수환경의 그 원동력이 되어준다는 것입니다. 돼지는 그 다산과 그 풍요의 그 상징이기 때문에 이런 그 푸른 그 복돼지가 또 요일에서 이렇게 물의 요일과 또 결합이 됨으로써 집안으로 금전운과 또 돈복을 크게 그 불러들이는 그 힘을 또 우리에게 보여준다는 것입니다. 이렇게 그 돈복이 크게 그 증폭되는 대박 터지는 암시를 지닌 이 수요일에 오는 푸른 복돼지날 하게 되는 돈복 터지는 그 풍수기원은 지금 접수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. 또 이렇게 그 풍수기원에 또 접수를 하시게 되면 제가 그 경북 봉화 땅에서 여러분들에게 그 우편으로 보내드리는 게 있습니다. 오색으로 구성된 재운 성취 신속 발원지를 여러분들께 보내드립니다. 여러분들의 그 돈복 터질, 대박 터질 그 시기를 말의 그 속도감처럼 또 크게 그 앞당겨 줄 수 있는 그런 그 멋진 또 풍수적 방법이 되어줍니다. 재수 있는 또 돈복이 크게 그 굴러 들어오는 이 푸른 복돼지날 그 행운의 그 방향은 그 동쪽입니다. 여러분들 그 계신 곳 기준으로 동쪽에 있는 그 로또 판매점을 최대한 그 이용들 해보시기 바랍니다. 이때 그 행운이 그 터지는 그 시간은 그 5시와 그 미시입니다. 오전 그 11시에서 오후 3시 사이에 그 4시간을 의미합니다. 또한 그 집안 그 풍수 공간에서는 여러분들께서 그 집의 그 해가 뜨는 그 동쪽에 이날 그 푸른색 지폐, 이 푸른 그 복돼지가 가장 좋아하는 이 푸른색 지폐 한 장을 펼쳐서 동쪽에 그 하루 동안 놓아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왼손의 그 엄지검지로 살짝 집은 그 소량의 그 소금을 이날 그 집 밖의 그 흙이나 또 자연의 그 땅 위에 뿌려주시게 되면 푸른 복돼지의 그 염분 섭취 활동을 돕는 멋진 그 풍수적 또 조치가 되어줍니다. 푸른 그 재물운이 가득 우리 앞에 그 쏟아져 들어오는 이 푸른 그 복돼지날 여러분들께서 또 백두대간 돈복 터지는 그 풍수적 집단 기원의 그 힘과 함께 크게 그 대박을 또 터뜨려 보시기 바랍니다.